다른 어떤 소유나 성과나 성공이나 이런 것보다도 우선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만은 이것을 거꾸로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생명이 입는 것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이것이 무엇이 유익하냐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돈을 아무리 벌어도 목숨을 잃으면 누가 그 돈을 쓰겠습니까? 우리가 돈을 버는 것이든 공부를 하는 것이든 결혼을 하는 것이든 이런 모든 것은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그것을 얻기 위해서 생명과 맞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살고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하는 것이지 사는 것도 확실치 않은데 이것저것에 우선순위를 둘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생명에 더 초점을 맞추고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무엇과 바꾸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목숨도 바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게 아니고 우리가 염려하는 것들, 우리가 죽도록 염려하고 건강을 잃을 정도로 염려하는 것들은 사실 건강과 바꿀 만한 가치가 있는 건 아닙니다. 건강을 잃을 만큼 가치가 있는 것은 세상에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런 것을 위해서 건강도 희생하고 가정의 평강도 희생하고 심지어 영혼의 신앙도 희생하고 무엇을 얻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정작 그것을 얻고 나서는 톨스토이의 단편소설처럼 땅을 많이 얻었는데 땅을 얻느라고 지쳐가지고 숨을 거두어서 결국 자기가 소유한 땅은 장사하는 그 무덤 땅밖에는 없었다. 뭐 이런 극단적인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논리지만 쉽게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살아있다는 것부터 먼저 감사해야 됩니다. 그것을 귀중히 여겨야 됩니다. 그 이외의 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입니다. 인생을 좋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돈이든 공부든 명예든 이런 것은 다 부수적인 것입니다. 살라고 있는 것이지 그걸 인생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공부를 좀 못해도 옆에 데리고 있을 수 있는 것이 감사한 것이고, 딸이 시집을 좀 못 가도 옆에 데리고 있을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어느 것이 낫습니까? 못 가도 옆에 데리고 함께 화목하게 사는 것이 억지로 보내가지고 티격태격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냥 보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생각하는데 요즘에는 에이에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에이에스 할 이 준비가 안 된 분들은 함부로 팔면 안 됩니다. 안 팔린다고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예. 공부든 명문 대학이든 결혼이든 그게 다 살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그게 인생보다도 중요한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말씀대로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도 하리라. 이것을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보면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선합니다. 우리가 온 세상을 얻고 많은 부를 얻고 지옥에 가보세요. 그게 그 사람에게 유익하겠습니까? 대통령이 되고 그리고 지옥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유익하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살고 우리가 먼저 영생을 얻고 그리고 이것저것을 하는 것이 낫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당연하지.
백채 중에 하나를 잃고 천국 가는 것이 낫지요. 하나도 안 잃고 통째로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아마 여러분 중에 교회를 나오게 된 계기가 무엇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뭔가를 잃어버렸어요. 그걸 통해서 신앙을 갖게 됐어요. 여러분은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게 유익한 것입니다. 무엇을 잃고 통째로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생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선하는 것입니다. 먼저 살고 그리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그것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이것저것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